Two, one.
Blood.
Three, two, one.
아이 존나 못 막아.
자극. 치해토. 정보토. 자극 끝. 정보 끝.
손님 잘 죽으셨고.
바질토. 신기날.
별로 와요? 바질 잘 깔아.
끝. 위험해. 마해 바질끝.
홀로 와. 원대. 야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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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수꾼이.
이거 나 나요. 참.
회포.
탱커 괜찮아.
마해 끝. 날개 끝.
아니 평고로 니 쪽으로 밀길래.
날개 끝.
아.
어 쫄아 쫄아. 어.
Two, one.
자극.
개미가 노린 노린 평고가 아닐까. <laughs>
자극 끝.
육 조 삼 주.
쫄중이 들 시작해. 네모 와요.
위험해. 날개.
오른쪽인데 왼쪽으로 가는 거야?
왼쪽 삼 누구야?
날개 회포.
왼쪽 삼 왼쪽 누구야?
삼 주.
하나 많았다 이거.
유자!
무적 무적.
세포 끝.
비벼 비벼 비벼.
무적은 안 써도 되고. 뒤에 조금만 집중해야 돼.
우수.
됐다.
Three,
쪽이 좀
그, 잘 살아요 뒤에.
우수. 대벽토.
원딜들 다양하면서 상계.
신기날개.
조 사 주. 그쪽
우승인데
아야 와.
나 시야가 안 가.
아 뭐야 이거. 아 X네? 아 죄송해요. 아 뭐야.
날개 끝. 고추.
아 죄송 죄송. 뭐야 이거.
이렇게 좋지.
아 맞네. 아 왜 X야 저거 씨발. 아 정신 왜 이렇게 없네. 이거 역삼 딱 가면 돼.
자극.
어, 역삼 딱 가.
끝.
어 여기 왼쪽이 아니었네. 아 잘못.
일 조절합시다 이제 슬슬.
혼에 넣. 자극 끝. 날개 끝.
뿔종이 이 주.
그 사람 한 명 있을 수 있어.
화살 아직 안 끝났는데 화살 좀 클리어 좀.
네, 그 뿔종이 말고는 괜찮아요.
Three,
냄드 들컷. 들컷 좀 하자 이거.
one.
화살은 다 끝났고. 회피로즈는 삼 주.
냄새 조금만 더 밀어봐요.
날개 끝, 보어,
좀만 더 밀어봐.
사 중, 의자 사 중.
밀어봐. 밀어봐.
보추,
됐어. 이제 밀 수 있어.
뭐 풀리면 아플 것 같은데 그냥 따라.
보어 회포,
나이스. 별로 갈게요.
안 닦아요.
자극, 위험해, 보추 끝, 바질토 끝, 정보 수사 방지 어집결,
아니 왼쪽 어려운데 씨발. 어둠 어둠 깔아. 이패 왼쪽? 아 죽었다 씨발 좆대.
겠지?
자극 끝, 대벽돌, 신기날개, 우수 어둠 끝, 정보 끝, 제집 끝,
이거
뭐 안 풀린 거 우리 배추 의자
바지해 끝,
대령님도 안 풀렸어요.
힐
끄기지지
자꾸
풀리만
말고
날개 끝,
오케이 오케이
자극, 자극.
보세요.
다, 다 풀렸어.
오케이. 전 아끼고. 칠, 팔 박스요. 어, 죽는데 이거?
신기날개,
무언가가 제 마법을 방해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온 거죠?
마해토,
왜 이렇게 뺨을 때려 서로.
날개 끝,
간수가 무리를 벗어나려는
쇠포, 피해야 해, 마해 끝, 쇠포 끝, 신기날개, 희추,
어둠 봐요. 오케이. 이거 도발 해줄 수 있으면 한번 해주세요.
쭈쭈쭈쭈쭈쭈쭈.
거숨. 감사합니다.
일 안 된다.
날개 끝,
반대쪽도 한번 해줄 수 있으면.
희추 끝, 피해야 해,
이 모자르는 게
이렇게 들리지?
오른쪽이 밀려?
바질토,
네, 지금 오 퍼, 사 퍼. 내가 주차를 잘못했나?
밀릴.
대벽토, 세포,
응?
일단 가자, 일단 가자.
피해야 해, 바질 끝, 신기날개, 쇠포 끝,
음. 빵망 유도해야 돼요.
마주, 신기날개, 자극, 날개 끝, 혼의 너울, 자극 끝, 피해야 해, 영혼 나그네,
어, 난 또 왜 메릴레스야? 내가 분명히 바꾼 거 같아.
피해야 해. 날개 끝.
오른쪽 위험. 베이비스킨
전발 되냐?
세포 끝.
다음.
신기날개.
법사 같은데.
왼발에서 유도해야 돼. 왼쪽 쪽.
희추, 무적, 자극, 계집변, 친추, 오수, 날개 끝.
경화코드 차단 나이스. 어우.
방벽 끝.
어둠 존나 빡세니까 봐요. 피해.
희추 끝, 오수 끝, 계집 끝.
이거 빨간 바닥 깔렸으니까 최대한 요 안으로 들어오지 마.
신기날개. 피해야 해.
오케이, 오른쪽 클리어.
세포,
나이스. 왼쪽 족밥이구만 씨. <laughs> 응?
왼쪽 힐 도와줘야 돼.
<laughs>
이거 왜 죽을까 이거?
세포 끝.
응? 됐어. 관문 없거든 이거.
오수, 날개 끝.
관문이 없어 이거.
오케이.
관문 없어.
그건 없어.
개인 이동기로.
개인 이동기로 해야 돼.
너무 뒤에 가 있으면 안
성기사들
피해야 해.
되는데.
미리 마음의 준비해.
엎드렸어.
오수 끝. 신기날개.
음.
쌍망 유도. 쌍망 유도하자.
맞지마, 맞지마.
아, 참.
나이스.
됐어, 됐어.
날개 끝.
다행이다.
안 맞았어.
자극. 신기날개. 혼의 피해야 해. 자극 끝. 날개 끝.
됐다.
딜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정도면 괜찮아.
자원만 쌓고 넘어갑시다.
신기날개.
아, 그만 맞아, 제발.
가자마자 얼슈타인이 전발 줘요. 일 단상에서. 전발 두 개 있어요 저희.
삼 초 뒤에 넘어갑니다.
딜!
날개 끝.
박았고.
베이비스킨님 전발 줘요. 음, 죽었죠.
악행 선택.
바로 장막 상공개.
바질토.
청소해줘.
뭐냐.
음.
바질끝.
가운데로.
호로님 해줘야 돼.
양조 힐하고 양조 살려요. 해제, 양조 해제, 양조 해제.
오케이.
대벽토.
나오고 밟지마, 밟지마.
어둠.
잠깐만, 아, 악행
정복토.
앞에.
해제. 아, 네, 씨.
됐어. 괜찮아.
신기날개.
괜찮아 괜찮아.
위험해. 어둠 끝. 신기날개. 정복 끝.
넘어가고.
가자.
자,
마주. 자극.
불화봐.
마해토.
안쪽은 칼날 상계 준비.
희추. 날개 끝. 회복의 너. 자극 끝.
하나, 둘,
무자비.
세포 끝.
셋.
마해 끝. 희추 끝.
아무도 안 맞았어.
아무도 안 맞았어요. 비명장막 보세요. 저도 무자비 보세요.
신기날개,
가운데로 뭉쳐요.
날개 끝, 날개 끝,
양조 해제.
자극,
오케이, 바로 심수 보고
대벽토, 신기날개,
빡땡 빡땡.
악행 해제.
오수,
악행 해제.
자극 끝, 오수끝,
상계. 칼날 상계랑 조두부잡이.
어.
날개 끝,
하나, 둘, 싹.
희추,
들어갔어요.
조두부잡이 봐요.
회포 줘야 돼요.
아, 링겐님.
제주끝,
무자비 들어가요.
괜찮아. 양조 빡땡.
양조 조금 더.
매번 콜 해줄 수 없잖아, 이거를.
희축, 세포 끝,
양조랑 악행 힐 존나 넣어요. 장막 보고 해제할 거야.
제습 끝,
양조만. 양조 해제.
뭉쳐 가운데에서. 출구에서 뭉쳐.
탱일 존나 해. 탱일 존나 해.
아이고, 아. 아니, 전사 괜찮아.
가서 저 메시지 전발, 둘 다 전발 줘, 그냥.
위험해, 신기날개,
외친 지능인데 다 뿌려.
고업 애무,
응? 알았어.
자극, 대벽 날개 끝, 오손에 신기날개,
멘본 가운데. 가운데로 와.
자극 끝,
몰라, 나.
호핀이 디버프 지워줘야 돼.
나가 약상계.
알았어.
오수끝, 날개 끝,
하나, 둘, 스탑.
들었어요.
아무도 안 맞았어. 비명 우자비 장막 길게 상계할게요. 우자비 장막.
신기날개, 바질조,
뭉쳐요.
어디 갔어? 어,
어둠 대상자 가만히 있어요. 나머지가 피한 거야.
움직이지 마.
세포 끝,
양조 바로 빡.
양조 오자마자 힐 존나 넣을 거고 탱커 둘 다 힐 존나 넣어요. 지금부터.
바질끝,
정마다 피해요.
양조 나가요.
끝에 딸리면 바로 이겨야 돼.
양조 그냥 악행 힐하고 양조 해제.
날개 끝,
양조 해제.
바닥 봐.
신기날개,
캐스팅하면 악행 해제. 봐요. 바닥 봐요.
나이스. 다 바닥.
갑시다.
제발 바닥.
삼.
방벽, 무적,
보통서에 하나, 둘, 스탑.
아,
이거 삼 다시 무자비 봐요.
무적,
들어가요. 무적도 들어.
아이 진짜 이씨.
네. 아.
이거 해제 급하게 안 해도 돼.
날개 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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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꿀둥이, 이동기, A동기, 제동기, 대공준비.
오, 오른쪽 비어 있었어요.
삼, 이, 일, 줘요.
쇠,
불안하긴 했어. 불안하긴 했어. 좀 어쩔 수 없어.
장막 상계, 장막 상계.
이거 제가 지울게요. 알아 지울게요.
탱커일 빡세요. 탱커일 빡세.
세포 끝,
출구로 모여. 데모 준비.
위험해, 신기날개,
데모 쳐.
아.
어, 살려야 돼요.
애무,
갑시다. 왼쪽으로 와.
네, 도발 안 했어.
어둠, 자극,
요겜이 잘 가고.
좀 불안할만 했어요. 네, 빡.
날개 끝, 정보토,
정보 준비.
요겜이 좀 맞을 것 같게.
어둠 끝, 세포,
어,
한 번까지
혼의 날개
알았어.
맞고 나갈게요. 밖으로. 다 나와, 다 나와.
신기 날개 끝 수토
장막 상계 자리로 가. 전부 다. 전원.
악행 해제.
끝
이제 않고.
오수
애무칼날. 칼날 맞지 마라.
어, 헬리면 조금만 집중해서 죽일 수 있어.
날개 끝
아무도 안 맞았어.
됐어.
좋아.
신기 날개 오수
아유, 악행이 들고 있어.
이명 똥바닥 장막.
악행 들고 있어. 아, 양조가 들고 있어.
이명 똥바닥 장막.
내가 먹을게.
이거 무조건 잡을 수 있어요.
아,
마해 끝
이명 똥바닥 장막.
피해, 피해, 제발, 피해.
이거 무조건 잡을 수 있어요. 이명 똥바닥 장막.
날개 끝
피해.
말없이.
내가 먹을게.
네.
양조가 들고 있어.
장막 온다. 모이고 블러드.
개집결 블러디 날개
좀 이거 바닥 좀 치워줘. 어찌 딸리 먹었거든요, 그거? 확인해야 돼.
제집 끝
내가 내가 볼게요.
도발할게요.
타이밍 해제할게.
양, 양조 존나 힐해봐요. 양조 존나 힐해.
신기 날개 치해 끝
헬림 나가서 해제받아.
나가 있는 것 같은데? 나가 있는 것 같은데?
나가 있어.
되겠다, 이거.
오케이.
자극 날개 끝
밀미단 힐해요. 밀미단 힐해.
치해 끝
미난도 남는 왜 생길 줘요?
맞지만 마라 이거. 맞지만 마. 제발. 맞지만 마.
보어 신기 날개 끝
됐어.
아 나이스. 딜 아마 돈다 이거.
자극 끝.
뭐야?